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도 일 학기에 캡스톤 디자인 전북대학교에서 대상을 타고 이 학기 때 전국대회에 나가서 우수상을 수상한 끝까지 가팀의 김도완입니다. 교수님이 저희 종합설계를 한 경험들을 공유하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영상 찍게 됐습니다. 먼저 종합설계는 누구나 다 알듯이 이러한 수순으로 일어나죠. 팀 빌딩, 그리고 아이디어 회의, 그리고 설계, 그리고 제작과 제어, 그리고 완성 및 발표. 뭐 세세한 뭐 것들은 피티에도 잘 적혀 있고 그리고 다 아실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간단한 팁들만 제가 생각하기에 어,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좋겠다라는 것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팀 빌딩이죠. 어, 저희 팀은 사실 삼 학년 이 학기 때부터 여섯 명이서 같이 하자라는 게 잡혀 있었고, 어, 제 생각에는 일월까지는 적어도 팀 빌딩이 돼야 시간이 넉넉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팀 빌딩은 최대한 빨리 하면 할수록 좋고, 또한 수상에 많이 욕심이 있다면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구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종합 설계를 진행하면서 되게 힘든 일도 많고 고생을 많이 할 텐데, 어, 목적의식이 뚜렷한 사람들이 팀이라면 역경을 쉽게 일어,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아이디어 회의입니다. 저희는 삼월 달까지 일월 첫째 주부터 주 삼 회씩 두 시간씩 회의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회의 참석할 때마다 각자 두 개의 아이디어를 가져와서 어, 팀장인 제가 어, 정리를 했던 것 같습니다. 이 아이디어 회의는 그리고 많이 자주 할수록 좋습니다. 아이디어가 좋아야 거기에서 나오는 이제 가지들이 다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테니까 아이디어 회의에 가장 시간을 많이 투자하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수상에 또 욕심이 있다면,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인데, 사회적 약자를 도울 수 있는 아이디어나 혹은 사회적 공헌을 할 수 있는 아이디어가 좋다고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 그리고 뭐 이천이십 년도 공학 페스티벌 홈페이지를 참조하는 것도 좋고, 어, 기존에 상을 받았던 것들을 레퍼런스로 쓰면 좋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다음은 설계입니다. 저희는 설계를 사월 달까지 진행했는데요. 뭐 설계에는 쓰리디 모델링, 어, 역학적인 계산, 그리고 제어 부품의 선정, 재료의 선정 등이 있겠죠. 설계를 진행하면서 정한 재료들은 되도록이면 빨리 주문하는 것이 좋아요. 어, 왜냐면 온 재료들의 실측을 기반으로 모델링을 다시 수정을 해야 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거는 꿀팁인데 <clears throat> 보통 학생들이 물품을 하나 두 개 산다고 하면 좀 큰 회사 같은 경우는 안 팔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 좀 기업가인 척을 하면서 지금은 샘플로 하나가 필요하지만 나중에 양산에 들어가면 한 이천 개, 삼천 개 정도 어, 쓸 것 같다 라는 이 딱 한마디면은 바로 전화가 이제 수십 통씩 오기 때문에 이러한 방법으로 <laughs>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뭐 제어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 설계할 때 생각을 해줘야 돼요. 계약도를 작성을 하고 어느 위치에 회로나 부품을 넣을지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 좋습니다.
예산이 남으면 센서나 엠씨유 같은 게 되게 예민하기 때문에 여유롭게 구매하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쓰리디 모델링을 꼼꼼히 하는 게 무조건 좋아요. 만약에 대충 이 모델링을 하면 조립 시에 문제가 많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시간이 더 걸린다는 거죠. 항상 이 모델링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는 유월까지 이제 제작과 제어를 했었는데 빠르게 시작하는 것이 유리해요, 이것도. 왜냐면은 출품날이 가까워질수록 어, 쓰리디 프린팅 예약이 많아지고 부속 공장 일이 많아지기 때문에 원하는 날짜에 결과물이 못 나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쓰리디 프린팅을 이용할 때는 케이아이씨티 전북 프린팅 센터를 이용하거나 링크플러스 사업단 프린터, 그리고 부속 공장 프린터를 이용하면 공짜로 쓰리디 프린팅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어, 금속 가공은 당연히 부속 공장에서 해야 되고요. 그리고 완전히 조립은 한 후에 제어를 실험하지 말고 조립 도중 틈틈이 원하는 작동이 이루어지는지 확인해 봐야 됩니다. 완전히 조립을 한 후에 코드를 작성하고 제어를 실험하게 되면 꼭 이게 안 될 때가 생기기 때문에 꼭 틈틈이 원하는 작동이 이루어지는지 확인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시간이 꽤 오래 걸려요. 왜냐면은 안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넉넉하게 잡으면 중간에 수정 보완도 가능하니까 넉넉하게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완성 및 발표겠죠. 열심히 작품을 만들었는데 이 작품을 다른 사람들에게 표현을 서툴게 하면 저희들만, 팀원들만 이 제품이 되게 어떤 제품인지 알고 남들은 이 제품에 대해서 온전히 알지 못하겠죠. 그래서 항상 어, 설계만큼이나 어떻게 표현할까라는 고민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영상을 제출할 때 주변에 편집 잘 하시는 분들에게 조언을 받아 진행하는 것도 좋습니다. 저도 이제 저희 팀 영상을 제작할 때 아는 친한 형이 편집을 좀 하셔가지고 그분과 한 이틀 동안 편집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번에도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온라인 capstone 디자인이 유력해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과정들을 틈틈이 십육 대 구 비율로 동영상 촬영을 해두면 나중에 이제 발표 영상을 만들 때 소스가 다양하기 때문에 풍부한 영상이 만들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부분도 되게 중요한데, 팀장은 팀원들의 역할을 잘 분배해서 효율적으로 시간을 사용할 수 있게 해, 해야 돼요. 역할을 잘 분배하지 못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예를 들면 카티아를 통해서 이제 모델링을 하는데 세 명은 모델링에 집중하고 있고 두 명은 할 게 없어지는 거죠. 그리고 또한 이렇게 되면 시간이 되게 비효율적으로 사용이 되기 때문에 팀장은 팀원의 역할을 꼭 잘 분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서류 처리 같은 경우는 가장 꼼꼼한 사람이 서류 처리를 해서 비용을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재작년부터 저희 선배님들이 좋은 상을 많이 받아오셨는데 이번에 우수상을 받게 돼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내년에 이 영상을 본 후배님들이 또 깔끔하게 좋은 성과 가져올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뭐 혹시라도 모르는 거나 도움이 필요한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히 제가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폭 일 점 오 미터, 높이 일 점 이 미터의 에어 피엔씨 모습입니다. 아이투씨 통신을 통해 일정한 이산화탄소 농도, 미세먼지 수치를 넘게 되면 자동으로 제품이 작동되도록 제어 시스템을 구성했습니다. 작품이 켜지는 모습입니다. 네 단계의 필터 구성으로 외부 공기를 청정하고 청정기의 공기 유동은 코안다 효과를 이용해 더 멀리 보냅니다. 최적의 코안다 효과를 내기 위해 블레이드를 각도별로 실험했으며 환풍기 부분에 베르누이 원리가 적용되어 환풍 성능이 올라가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작품이 꺼지는 모습입니다. 유지 보수를 위해 조립식 구조를 택하였으며 외풍 방지를 위해 환풍기 부분을 감싸는 부분에 역구배 구조를 취했습니다.